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잠실 나들목에서 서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2년 12월 17일 토요일 아침 6시 36분입니다. 제가 자전거를 타고 서쪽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계속 촬영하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영하 8도 정도 되고요. 내일 일요일 아침은 영하 14도로 일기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북극 한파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혹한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laughs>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잠실 나들목에서 서쪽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촬영하겠습니다. 자, 오늘 12월 17일 토요일인데요. 오늘 자정에는 2022 카타르 월드컵 3, 4위전이 있습니다. 크로아티아와 모로코 간의 3, 4위전이 오늘 자정에 펼쳐집니다. 그리고 내일 자정에는 일요일 자정입니다. 내일 일요일 자정에는 드디어 2022 카타르 월드컵 결승전이 프랑스와 아르헨티나 간에 치러집니다. 음바페가 소속되어 있는 프랑스와 리오넬 메시가 소속되어 있는 아르헨티나 간의 우승컵을 두고 혈전이 펼쳐지는데요. 내일 밤 자정이 정말 기대됩니다. 자, 이틀 전에 내린 눈이 쌓여 있습니다. 자, 현재 잠실 대교 남단 쪽으로 자전거를 달리고 있습니다.
방금 뉴스에 나왔는데요. 세계 최고의 대학 하버드 대학의 하버드 대학 개교한 지 벌써 402년이 됐습니다. 402년은 안 됐군요. 400년 가까이 됐습니다. 세계 최고의 대학 하버드 대학이 1636년에 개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1636년 하면 우리 한반도에서는 병자호란이 발생된 연도입니다. 1636년. 그때 미국에서는 세계 최고의 대학인 하버드 대학이 개교를 했습니다. 400년 가까운 하버드 대학의 역사 속에서 최초로 흑인이 총장에, 하버드 대학의 총장에 지명이 됐다라는 뉴스가 나왔고요. 그분은 미국 하버드 대학의 역사상 두 번째로 여성 총장이라고 하는데요. 하버드 대학 개교 이래 두 번째의 여성 총장이자 하버드 대학 개교 이래 최초의 흑인 총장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흑인들이 사회 각계각층에 많이 진출하는 그러한 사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아이비리그 8개 대학에 관하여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비리그 8개 대학 하면 아이비리그라는 게 미국 동부 지역의 명문 8개 사립대학을 아이비리그라고 하는데요. 자, 미국은 유명한 대학들이 대부분 미국 독립선언 이전에 개교를 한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대학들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지금 오르막길 정상에 와 있습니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아이비리그 대학들은 왜 명칭이 아이비리그냐면 아이비가 영어로 담쟁이란 뜻인데요. 담쟁이, 오래된 건물, 고풍스러운 건물에 담벼락에는 담쟁이 넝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아이비리그 대학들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대학들이다 보니까 건물에 담쟁이 넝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대학들이 미식 축구를 친선도모 차원에서 리그전을 펼쳤었습니다. 그래서 그 8개 대학이 미식축구 리그전을 펼쳐서 친선도모를 했다라고 해서 그 대학들을 아이비 리그 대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동부 지역의 명문 8개 사립대학을 아이비 리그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8개 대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알파벳 순으로, 알파벳 철자 순으로 암기를 하고 있는데요. <laughs> 먼저 B, 브라운 대학입니다. 자, 브라운 대학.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께서 브라운 대학을 나왔습니다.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께서는 경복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대 서양사학과를 졸업한 상태에서 아이비 리그 중에 하나인 브라운 대학을 졸업하신 분입니다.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의 고종사촌이신 이재용 삼성의 회장께서는 정용진 부회장과 같이 경복고등학교 동기이신데요. 같은 87학번입니다. 87학번 <laughs> 동기이신 고종사촌 이재용 삼성 회장께서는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과 같은 연도에 경복고등학교를 나오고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이 서울대 서양사과를 나온 반면에 삼성의 이재용 회장께서는 서울대 동양사과를 나왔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아이비리그 8개 대학 중에 두 번째가 C, 알파벳 철자 C로 시작하는 콜롬비아 대학입니다. 콜롬비아 대학은 미국 맨해튼에, 뉴욕의 맨해튼의 중심에 있는 대학이 콜롬비아 대학입니다. 자, 콜롬비아 대학. 오바마 미국 대통령께서도 콜롬비아 대 출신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C가 코넬 대학입니다. 코넬 대학. 미국의 아이비 리그 대학 8개 대학은 코넬 대학만 독립선언 이후에 개교를 했고 나머지 7개 대학은 독립선언 이후에 개교를 했습니다. 독립선언 잘 아시죠? 1776년 7월 4일에 미국이 독립선언을 했는데요. 코넬 대학만 독립선언 이후에 개교했고 나머지 7개 대학은 독립선언 이전에 개교를 했습니다. 자, 영하 8도의 날씨인데요. 굉장히 손가락이 시렵습니다. 장갑 안에 핫팩을 넣는데도 손이 굉장히 시렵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D, 알파벳 D, 다트머스 대학. 다트머스 대학은 우리나라의 김용 세계은행 총재를 역임하신 분이 다트머스 대학의 총장까지 역임하셨습니다. 정말 훌륭하신 분, 김용 세계은행 총장께서, 아니, 세계은행 총재께서 다트머스 대학의 총장까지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H, 하버드 대학입니다. 아까 소개해드린 1636년에 개교한 하버드 대학, 이번에 흑인 최초의 하버드 대학의 총장이 탄생되셨고, 그분은 여성으로서는 두 번째로 하버드 대학의 총장이 되셨을 뿐만 아니라 흑인으로는 최초로 하버드 대학의 총장이 되셨는데요. 하버드 대학, 자타가 공인하는 세계 최고의 대학, 1636년에 개교를 했습니다. 그때 우리나라에서는 병자호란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P, 프린스턴 대학입니다. 프린스턴 대학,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이신 이승만 대통령께서 프린스턴 대학의 박사이시죠. 이승만 대통령께서는 우리나라 최초의 사립 고등학교인 배재고등학교를 나오시고 프린스턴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으시고 초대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P, 또 P입니다. 펜실베니아 대학. 펜실베니아 대학의 경영대학원은 MBA, 세계 최고의 MBA 과정이 펜실베니아 대학의 경영대학원 MBA인데요. 그 펜실베니아 대학도 아이비 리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Y, 예일 대학입니다. 예일 대학. 자, 예일 대학도 하버드 대학과 함께 세계 최고의 대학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자, 예일 대학. 자, 참고로 말씀드리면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아버지 부시 대통령이 계시는데요. 아버지 부시 대통령이든 아들 부시 대통령이든 다 예일 대학 출신인데요. 아버지 부시 대통령은 18살의 나이에 예일 대학의 입학 허가서를 받은 상태에서 2차 세계대전에 조종사로, 태평양 전선의 조종사로 참전하셔서 2차 세계대전에서 맹활약을 하셨던 분이 바로 아버지 부시 대통령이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부시 대통령께서는 나이 드셔서도 뭐 70대, 80세에도 스카이 점프를 하실 정도로 정말 스포츠맨이십니다. 자, 그 다음에 아들 부시 대통령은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유일하게 마라톤 풀코스를 완주하신 분입니다. 1993년 1월에 미국 텍사스주 휴스턴 마라톤에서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서 전무후무하게 유일하게 마라톤 풀코스를 3시간 44분의 기록으로 완주하셨습니다. 아들 부시 대통령의 나이 1946년생입니다. 뭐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그 다음에 빌 클린턴 전 대통령, 노무현 전 대통령, 아들 부시 전 대통령 모두 1946년생 동갑분들이신데요. 자, 아들 부시 대통령이 1946년생이니까 1993년도면 만 47세의 나이에 생애 최초이자 마지막 풀코스 여울을 3시간 44분의 기록으로, 매우 좋은 기록으로 완주하셨습니다. 그 당시 완주하신 이유가 <laughs> 아버지 부시 대통령께서 빌 클린턴 대통령한테 대통령 재선에 나가서 실패를 했습니다. 아들 부시 대통령이 재선에 실패를 하고 빌 클린턴 민주당 소속 대통령이 탄생을 했는데요. 그래서 아버지 부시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 선거 재선에 실패하니까 그 충격을 이겨내기 위해서 아들 부시 전 대통령이 1993년 1월 미국 휴스턴, 텍사스주 휴스턴 마라톤에 출전해서 3시간 44분의 기록으로 완주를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아들 부시 대통령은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유일하게 풀코스 완주자고요. 미국의 역대 대통령 영부인 중에 유일하게 풀코스 완주자는 현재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영부인이신 질 바이든입니다. 질 바이든 여사가 미국의 역대 대통령 영부인 중에 유일하게 풀코스 완주자이십니다. 지금부터 한 20여 년 전 2000년 되기 직전에 완주를 하셨습니다. 자, 풍납토성 나들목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현재 풍납토성 나들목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풍납토성 나들목 시계탑의 시계가 6시 54분 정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laughs> 현재 시각 2022년 12월 17일 토요일 아침 6시 44분 정도, 54분 정도 됐습니다. <laughs> 2022년 12월 17일 토요일 아침 6시 54분 정도 됐는데요. 자, 오늘 자정에는 2022 카타르 월드컵 크로아티아와 모로코 간의 3, 4위전이 있고, 내일 자정에는 드디어 프랑스와 <laughs> 아르헨티나 간의 결승전이 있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세계 스포츠 전문가들이 예측하기는 프랑스냐 아르헨티나냐 어느 나라가 우승컵을 차지할지는 정말 예측 불허라고 하는데요. 그래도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면 아르헨티나가 프랑스를 이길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합니다. <laughs> 만약에 프랑스가 우승을 하게 되면 월드컵 92년 역사에서 세 번째로 2연패를 한 국가가 됩니다. 처음으로 2연패를 했던 국가는 1934년 이탈리아 월드컵과 1938년 프랑스 월드컵에서 2연패한 이탈리아와 또 1958년 스웨덴 월드컵과 1962년 칠레 월드컵에서 2연패를 했던 브라질이 있는데요. 만약에 이번에 프랑스가 우승하면 2018년 러시아 월드컵에 이어 2연패를 함으로써 월드컵 92년 역사에서 2연패를 한 세 번째 국가가 됩니다. 약간 지금 눈발이 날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오전에 서울 지역에도 눈이 내리는 걸로 일기예보가 되어 있고, 현재 서해안 지방과 제주 지방에 눈이 많이 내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 휴일입니다. 주말입니다. <laughs> 월드컵 3, 4위전 잘 보시고요. 내일 또 자정에 있는 월드컵 결승전, FIFA 랭킹 4위의 프랑스와 FIFA 랭킹 3위의 아르헨티나가 격돌합니다. 프랑스는 역대 월드컵에서 우승을 2번 하고 준우승을 1번 했고요. 아르헨티나는 우승을 2번 하고 준우승을 3번 했습니다. 자, 리오넬 메시가 소속되어 있는 아르헨티나냐, 음바페가 소속되어 있는 프랑스냐, 어디가 이길지 정말 예측 불허라고 하는데요. 리오넬 메시든 음바페든 모두 파리 생제르맹에 소속되어 있는 한솥밥을 먹는 식구라고 합니다. <laughs> 자, 현재 나이 35세의 리오넬 메시냐, 24세의 음바페냐, 음바페가 소속되어 있는 프랑스가 이기냐, 리오넬 메시가 소속되어 있는 아르헨티나가 이기냐, 정말 흥미진진한 결승전이 내일 일요일 자정에 펼쳐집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월드컵과 함께 즐거운, 행복한, 건강한, 보람찬 주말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눈발이 좀씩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자, 현재 전광판의 시계가 7시 5분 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열심히 이 혹한에도 달리기를 하는 분이 보입니다. 정말 부지런한 달림이십니다. 감사합니다.